프로볼링 대회 티비 파이널 남자 개인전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공이삼 브런스윅컵 프로볼링 대회 티비 파이널 남자 개인전 결승전입니다.
출전 선수를 소개합니다. 개인 첫 승에 도전하는 팀 레드불 소속의 강문권 선수를 소개합니다.
강문권 선수입니다. 높은 알피엠을 바탕으로 엄청난 또 핀 액션을 보여주면서 시원시원한 볼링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
네.
다음으로 개인 첫 승에 도전하는 프로 이십팔 기 김효중 선수를 소개합니다.
이에 맞서 김효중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새로 또 둥지를 틀기도 했죠. 이번 대회를 계기로.
네. 라운드 H에서 계약을 새로 했죠.
예. 자, 이 두 선수 모두 데뷔 첫 티비 파이널 진출 그리고 결승전까지 도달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 프로 삼 년차의 강문권 선수가 먼저 예, 투구에 임합니다.
지금 <laughs> 방영훈 선수가
<laughs> 네. 나를 꺾고 올라갔으면 우승까지 해라 이렇게 <laughs> 메시지를 또 전달해 줬고요.
네.
결승전 첫 투구 강문권! 강문권 스트라이크로 시작합니다.
오! 행운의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예요.
그렇죠. 그 어느 때보다 또 기쁨을 표현해주고 있는 팬들이고요. 어, 이번에도 핀액션 덕분에 스트라이크 완성됐습니다.
네. 거의 뭐 십구 점 오 보드 거의 스플릿이 나도 뭐 나야 되는 <laughs> 그런 두께로 들어갔는데 행운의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예. 역시 높은 알피엠의 덕을 받고요. 김효중 선수 올해 데뷔 첫 해인데요. 티비 파이널 결승전까지 와 있습니다. 김효중의 결승전 첫 투구는 오, 스플릿이 나면서 시작합니다.
음,
결승전은 결승전이네요. 예.
맞습니다. 제가 오늘 경기를 하면서 몇 번 말씀을 드리는데 내가 실투를 하더라도 끝까지 정확하게 자세를 잡아야 어떤 실수를 했는지를 잘 알 수가 있는데, 아, 지금 김효중 선수는 본인이 스페어 미스를 한 거, 아니, 그런 본인의 피지컬 미스를 한 거를 알아차리고 자꾸 자세가 무너지는 모습이. 오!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리커버리 샷을 잘하면 됩니다.
오, 커버가 됐어요. 이야, 엄청난 리커버리를 봤습니다.
네.
저희가 방금.
네, 어우, 대단한 스페어를 지금 했어요. 이야, 대단합니다.
이야, 이게 이렇게 날아들어서 이야, 커버가 되네요.
네, 아, 지금 스페어 샷 같이 좀 자신 있게 투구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들이 해맑게 웃는 얼굴로 또 보고 있는 가운데
네. <laughs>
김효중의 두 번째 프레임, 어, 이번에도 예, 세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스플릿이 나면서 일곱 개의 핀만이 쓰러졌네요.
그 첫 번째 프레임과는 또 반대로 첫 번째 프레임은 너무 두껍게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서 조, 조절을 하다 보니까 또 이런 상황이 일어나게 나요.
어, 오픈이 됐네요.
네.
사 위 결정전, 삼 위 결정전 모두 몰아치기를 보여줬던 강문권 선수인데 결승전 첫 프레임은 스트라이크였고 두 번째 프레임 나섭니다. 어, 이번엔 오른쪽 측면에 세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네, 좀 더 실투를 했네요.
정신을 좀 차려야겠네요. <laughs> 표정이 더, 전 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저 메시지를 좀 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씬 스틸러가 <laughs> 되고 있습니다. 세 개의 핀을 노리고 있는 강문권 스페어 성공합니다.
네.
한껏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강문권 선수입니다. 우승자에게는 천삼백만 원의 상금이, 준우승자에게는 칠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거의 두 배 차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갑니다. 세 번째 프레임 강문권 ten pin이 남아요.
네.
개인 서바이벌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 사 위 결정전에서도 살아남고 삼 위 결정전에서도 살아남은 두 선수가 결승전에서 맞붙고 있습니다. 강문권 나인 스페어 성공했습니다.
네.
최후의 일 인이 되기 위해서 강문권 그리고 김효중 선수가 맞붙고 있습니다. 김효중의 삼 프레임 투구는 스트라이크로 이어집니다.
아오. 네, 장비를 교체를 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강현, 강현, 아니, 김효중 선수.
예. 어, 마지막 저 손목 스냅이 대단히 인상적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기술을 구사를 하고 있고, 음, 적절한 볼 교체를 한 것 같아요.
네.
음.
어, 이번에도 다섯 개가 남네요. 첫 프레임과 비슷하게 다섯 개의 프레임이, 다섯 개의 핀이 쓰러졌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로테이션 양이 좀 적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 백엔드에서 정확하게 볼이 반응을 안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엔 빠르게 가는데 아, 하나가 남았네요.
어우, 이것도 잡나요? 아. 음.
현재까지 사 프레임까지 끌고 오는 과정에서 오픈이 두 번이나 난 김효중 선수입니다. 이 오픈이 쌓이면 나중에 크게 더 다가올 텐데요. 강문권, 강문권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현재까지 오픈 없이 잘 풀어가고 있는 강문권 선수인데요. 강문권, 김효중 모두 데뷔 첫 티비 파이널에서 맞붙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핀 하나를 향해 가는데요. 쓰러뜨리면서 나인 스페어 강문권.
음.
팀 레디컬 소속의 강문권 선수. 김효중 선수는 이제 그 오픈의 아쉬움을 털어내는 퍼포먼스를 앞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강문권 스트라이크!
네.
시원시원하네요.
좋습니다.
예. 음, 회전도 상당히 빠르고요.
음, 강문권 선수도 이제 볼을 교체를 했죠.
예. 그러면서 오픈 프레임 없이 경기 중반까지 끌고 오고 있는 강문권입니다. 이에 맞서는 김효중 부드럽게 갑니다. 하나의 핀이 남습니다.
음.
결승전이 주는 이 부담감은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김효중 선수는 이 전대회였던 디에스디 삼오오컵에서도 round robin에 진출할 정도로 굉장히 본인의 기량을 지금 뽐내고 있어요.
그렇죠?
김효중의 육 프레임, 이번에 또 핀 하나가 살아남아 있네요.
음.
김효중 선수의 투구를 보고 있으면 이 꼭 핀 하나가 남게 되는데 그 남는 핀이 계속 바뀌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텐 핀을 쓰러뜨려야 할 텐데요. 김효중, 어, 실수가 또 나왔네요.
음.
지금 육 프레임까지 오는 과정에서 오픈이 벌써 세 번째나 나고 있어요.
네. 이러면 강문권 선수를 너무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겠네요.
예, 더 크게 달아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신중을 기하고 있는 강문권 선수입니다.
<laughs> 오늘 완전 씬스틸러인데요.
네.
<laughs> 방영훈 선수가. 아, 방영훈 선수도 정말 이 스윙 리듬 밸런스가 엄청나거든요.
그렇죠.
네. 음.
어, 여덟 개의 핀만 쓰러졌습니다. 리드를 크게 벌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 일단 여덟 개의 핀을 쓰러뜨린 강문권 선수입니다. 강문권 스페어 처리 성공시켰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브런스윅컵 개인전 결승전 치러지고 있고요. 이제 경기 후반부로 접어듭니다.
음.
네, 이번에 또 여덟 개의 핀만이 넘어갔습니다.
네. 음.
프로 삼 년 차의 강문권, 루키 시즌의 김효중, 이 신예 선수들이 맞붙고 있는 이번 결승전인데요.
지금 공이 너무 일찍 반응을 하다 보니까 좀 더 길게 공이 갈 수 있는 볼을 지금 장비를 교체한 것 같은데, 길게 가긴 하지만 리커버리에서 볼이 반응하는 거는 좀 약한 느낌이 있어서 지금 같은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일단 스페어 처리 잘 해낸 강문권 선수입니다. 칠 프레임까지 맞췄어요.
네.
지난 프레임은 오픈이 났었고요.
음.
예. 여섯 개의 핀이 쓰러졌습니다.
지금 전혀 본인의 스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볼을 놓는데 지금 되게 포커스를 하고 있어요. 포커스를 내 피지컬에 맞, 생각을 하면서 포커스를 나한테 맞춰야 똑바로 내가 원하는 투구가 되는데, 그거보다는 내가 어떻게 어디를 어디에서 쳐서 어디를 지나가서 어디 브레이크를 만들어서 그렇게 그렇게 생각이 되게 많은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어, 또다시 오픈입니다.
음.
이렇게 되면 두 프레임 연속 오픈이 났어요.
음.
남아있는 네 개의 핀 가운데 세 개의 핀이 쓰러졌습니다. 그러면서 오픈 프레임 김효중,
음.
김효중 팔 프레임. 어, 김효중 오랜만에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다섯 프레임 만에 스트라이크 기록한 김효중.
스트라이크 기록을 하긴 했지만 본인이 정말 베스트로 스트라이크를 한 게 아니고 브루클린으로 오른쪽이지만 일, 이 스트라이크 났기 때문에 음, 그다지 표정이 밝지는 않죠.
예, 그렇네요. 예. 강문권이 갑니다. 강문권.
오, 그런데 여기서 또 스플릿이 났어요.
오, 야. 지난 사 위 결정전, 삼 위 결정전에서 경기 후반부 스트라이크 행진을 보여줬던 강문권 선수인데 결승전이라서 그럴까요? 현재 육, 칠, 팔 프레임 치르는 동안 첫 투구에서 모두 여덟 개의 핀만 넘기고 있습니다.
네. 아, 굉장히 중요한 스플릿입니다.
예, 오, 두께 적절하게 잘 맞추면서 커버가 됐네요.
네. 자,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스페어였습니다.
예,
왜냐면 이거를 스페어를 못하게 되면 구 번, 십 번 프레임 안에 스트라이크 기록을 못하고 스페어를 하게 되면 백팔십 대거든요.
그렇죠. 예, 박영훈 선수 계속 <laughs>
아직은 몰라요.
예,
아직은 모릅니다.
그야말로 정말 뒷심을 발휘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강문권, 오!
오!
ten pin이 그야말로 넘어가 줬기에 다행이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홉 개의 핀, 예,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린 강문권 선수입니다.
네. 정말 큰일 날 뻔했죠?
예. 오, 예.
음, 네.
예, 스페어 처리까지 잘 해냈습니다.
자, 이제 김효중 선수는 남은 구 번, 십 번 프레임을 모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네.
김효중 스트라이크! 더블을 기록합니다.
네.
스트라이크를 더 많이 기록한 쪽은 김효중이에요.
그렇습니다.
김효중이 세 차례, 강문권이 두 차례 현재까지 스트라이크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결승에 진출한 두 선수가 티비 파이널 그런 경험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지금 경기가 거듭됨에, 거듭되면서 레인 지금 상황이 조금 터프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텐 프레임의 첫 투구 김효중이 스트라이크를 성공시키면서 터키에 성공했습니다.
네.
야, 뒷심을 발휘하는 쪽은 오히려 김효중인데요. 경기가 혼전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앞서는 서든데스에서 올라온 김효중인데 이번에도 뒷심 발휘하고 있습니다. 김효중 갑니다. 오, 김효중!
<laughs>
포베가예요.
자, 행운의 브로클린 스트라이크 또 한 번 나왔죠.
예.
지금 김효중 선수가 운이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보시면 스페어 미스 때문에 지금 이게 발목이 잡힌 거거든요.
네.
지금 네 번의 스페어 미스 중에 세 번은 스페어를 충분히 할 수가 있는 핀들이었거든요.
그렇죠.
그걸 잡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이백십 대입니다.
강문권 선수는 아무래도 자기 자신의 페이스를 잘 찾는 게 중요할 테고, 마지막 보너스 샷을 남겨놓은 김효중, 자신의 이번 대회 마지막 투구입니다.
그렇습니다.
김효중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리면서 이번 대회 마지막 투구까지 마쳤습니다.
음.
이제 강문권의 결과를 기다리게 된 김효중 선수입니다.
빅 스플릿이 혹시 나온다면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면 지금 현재는 우승에는 강문권 선수가 좀 더 다가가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강문권 텐 프레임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음.
어, 아홉 개의 핀을 쓰러뜨린 강문권 선수입니다.
네. 아. <laughs>
네.
자, 지금 우승은 확정이 졌고요.
예, 이로써 예, 김효중 선수의 백칠십구 점을 넘어서게 된 강문권 선수고요.
네.
네, 스페어 처리까지.
음, 네.
아, 박영훈 선수 정말 빠르네요. 이거 계속 바꾸고 있습니다, 문구를.
<laughs>
적절하게 예, 바꿔가면서 응원을 보여주고 있는 박영훈 선수였고요. 이제 강문권 선수의 이천이십삼 브런스윅컵 프로볼링 대회 개인전 결승전의 챔피언 샷입니다. 이천이십삼 브런스윅컵 프로볼링 대회 개인 서바이벌 결승전 우승자 강문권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데뷔 첫 티비 파이널에 진출한 두 명의 선수가 결승전에서 맞붙게 됐고요. 그 가운데 <laughs> 예, 천구백구십삼 년생 올해 데뷔 삼 년 차의 강문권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아, <laughs> 아, 정말 축하합니다.
예.
네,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하고 지금 뜨거운 포옹하고 있는데, 아, 정말 멋있는 경기를 했습니다.
아이고 예. 강문권 선수 저희가 사 위 결정전부터 봤지만 시작은 위태위태했어요.
맞습니다.
예. 근데 끝끝내 이겨내고 굴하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찾은 끝에 야, 우승의 영광까지 누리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정말.